이렇게 되지. 요염하다.
어디에 찍은 건데?
여기 있잖아, 여기.
보조개지.
응.
어, 뭐라고? 고갈비 아줌마 꼬랑지.
고갈비 아까 해줘가지고 사장님 지금 하시고 계신 거 아니었어요?
아, 아니야, 얘기 안 했어, 일부러.
얘기 안 했어요? 고갈비 주세요, 고갈비. 네. 이렇게 해가지고.
고갈비.
요렇게. 요렇게. 어, 내 쪽 맞다. 요렇게.
아닌데, 아닌데.
아니다. 요렇게. 어, 어.
아니야, 강정훈이야, 강정훈.
요렇게. 오. 한잔해. 자, 수고했다.
어, 네. 근데 너무 계속 삼 일 연속 술 아닙니까?
아, 아, 빨리 해. 원래 술은 낮에 먹는 거야, 낮에.
물, 물, 물. 어, 날씨가 참
응, 자, 한잔해.
좋다.
자, 짠. 어, 빨간색이다.
짠.
니 파란, 파란색이다.
나도 빨강이다.
어, 그래. 빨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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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강.
그럼 나는 이거 빨강 파랑 섞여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건데? 천천히 먹자. 안주도 안 나왔잖아.
오, 빨강 고래.
빨강 고래는 뭔데? 고래 울산 아니가?
수빈이가, 수빈, 수빈이가 그러던데, 서울에 가서 서울 사람들이 지 울산에서 왔다 그러면, 어, 고래 타고 왔냐고 그러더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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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왜?
음.
어, 맛있다.
어, 니 좋아하는 선짓국.
음. 하면 내가 저번에 이거 선지에 머리카락 해가 리필 안 쳤나? 생각 안 나요?
음.
음. 근데 엄청 맛있게 먹어가지고. 아직도 없어.
응, 응, 응.
음.
싹 가리고 했었네.
야, 네, 일부러 다시 왔어요. 네.
고맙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맛있어가지고.
그런 실수가 있었네.
예.
아, 죄송합니다.
아, 그, 그때 그래가 사모님이 이거 선 리필을 한 번 더 해주셨어요. 음. 아, 나 이 집 선지가 엄청 맛있다. 빨리 한잔 해.
해봐.
여기가 조은실내포차지?
응.
어. 누가 보면 난 울산 사람 아니고 마산 사람인데 음식점에서 거의 먹는 거 구십 퍼센트가 다 마산에서 먹어. 왜 낮에는 술잔이 비어있으면 안 된다.
빨리 먹어. 다 풀라고 그러잖아, 니.
어, 자야지.
선지, 선지. 와, 예술이야. 와, 선지.
이쪽으로 조금.
이 집은 진짜 선지국이 예술이야. 진짜. 와, 신선한 신선. 음.